구 번 문제입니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을 A, 마이너스 구의 제곱의 음의 제곱근을 B라고 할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은, 자, 이런 수, 이런 문제도 실수 많이 하는데 일단 이 수가 얼마인지를 먼저 정하셔야 됩니다. 자, 제곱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라지고 제곱 떼고 루트 떼고 이십오죠. 자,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을 묻는 거예요. 자, 이십오의 양, 제곱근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고요. 이 중에서 양의 제곱근이니까 루트 이십오가 되겠죠. 자, 루트 이십오. 자, 이십오가 오의 제곱이니까 제곱 떼고 루트 떼고 오로 나갑니다. 바로 A는 오라는 거죠. 자, 이 마이너스도 이 제곱 영향을 받으니까 없어지고 제곱 떼고 루트 떼고 구로 나갑니다. 그죠? 자, 구의 음의 제곱근입니다. 자, 구의 제곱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고, 자, 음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구를 얘기하는데 구가 삼의 제곱이죠. 제곱 떼고 루트 떼고 삼으로 나갑니다. 마이너스 삼이죠. 자, b는 그래서 마이너스 삼. 자, A에서 B를 빼라. A가 오고 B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죠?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은 오 플러스 삼이 돼서 팔이라는 값이 됩니다. 사 번이 답이 되겠죠.